애국은 행동이요, 침묵은 망극입니다. 국가의 현실을 직시할 때 이 정권이 삼권을 장악하고 언론을 장악하고 검찰을 해체하고 사심제 도입을 하는 등 총체적인 위기입니다. 우리 모두 정신 차립시다. 화이팅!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한 번 맺은 마음을 가을의 곡식처럼 끝까지 가꾸는 사람, 어려운 삶에 묵묵히 함께하며 변함없이 늘 곁을 지켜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넉넉한 들판 같은 초가을처럼 마음을 품어주고 감싸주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런 온기, 그런 향기, 그런 진심이 이 가을 햇살처럼 은은하게 마음을 밝혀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초가을처럼 넉넉하고 한결같은 인양만리를 지녔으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하면 편안하고 멀어져도 그리운 늘 마음속 그늘이 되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요. 지난 10월 31일 대장동 사건 관련자 특히 유동규를 비롯한 모든 피의자들이 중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되는 것은 정의가 시작된 신호탄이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핵심이자 실질적 몸통으로 지목된 찌째명에 대한 재판은 아직 지체되고 있어 국민적 분노의 의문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장동 사건은 단순한 부패 사건을 넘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든 중대한 범죄 사건입니다.
국민의 혈세가 부당하게 유용되고 소수의 이익을 위해 공공의 가치를 훼손한 이 사안에 대해 철저하고 신속한 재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유동규 등 관련자들이 무거운 처벌을 받는 만큼 사건의 최대 책임자로서 재판을 받지 않고 오늘날 가짜 대통령이 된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재판 역시 즉각 속개되어야 마땅합니다. 지체되는 그 시간만큼 국민의 신뢰는 무너지고 사법정의 실현에 대한 의구심은 커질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법원이 공정하고 엄정한 태도로 자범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서둘러 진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민도 현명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패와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으며 반드시 그 책임을 묻는다는 국민의 뜻이 확고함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대장동 사건 완전한 진상규명과 정의 실현을 위해 애국국민 모두 함께 힘을 모읍시다. 즉각적인 재판 속개와 엄중한 처벌만이 우리 사회의 정의를 지키는 길입니다. 뭉쳐 싸워 이깁시다. 또한 가짜 대통령의 입법 독재 및 매국적 폭정과 갱판 정치를 대한민국 세력 애국국민들이 규탄해야 합니다. 가짜 대통령 이재명을 즉각 척결합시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세력 애국국민 여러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합심하여 기도드리는 영적 싸움의 대전쟁에서 우리 모두 애국심으로 단결하여 죽을 때까지 나라를 지키는 대한민국 세력 애국 국민들이 함께하는 태극기 모임에 오늘도 모여 싸워 이깁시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부정선거 척결하는 일에 적극 참여하고 나쁜 당 개판민주당이 해산될 때까지 구국기도 드리며 애국활동에 최선을 다합시다. 화이팅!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구호준비! 이재명과 종북 세력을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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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25를 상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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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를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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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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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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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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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열공!